<laughs> 튕겨내기로 죽일라고 하는 거 봐. 어?
개 쉬운데. 왜 이렇게 말 많아 뒤질라고.
초록색 어딨어?
크크 병신들 컷.
<laughs> 퓨전의 미래가 밝다. 그냥 지자?
내 고향 필라델피아 못 버리지.
네.
아나인데 아나 위도.
위도우 왼쪽 위 같음. 맞네.
위도 애니층.
오케이. 트레 있나?
라인인데? 어 본데 천천히 하자.
트레 있네. 위도우 왼쪽.
위도 왼쪽 방, 위도 왼쪽 방.
카 위도우 카. 트레 왼쪽 방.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원.
그래도. 오 왼쪽 방, 왼쪽 방.
트레 나한테, 트레 나한테. 뒤에 힐 한, 힐 한 번만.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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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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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나 힐 좀, 나 힐 좀.
아래야 방.
트레 노버버.
오케이. 그거 이겨주세요.
리필. 어 이번 좀
오, 저 먹었다. 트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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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길 트래피 따길.
신화의 레전드.
<laughs> 인정.
나 마이크 끄고 있었구나.
위도우 왼쪽에.
이거 주방 뺐다. 이거 앞에 갈라줄게요.
위도 애니층.
<clears throat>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위도 애니층.
앞에 이거 열어드릴게요, 공으로.
네, 여보세요.
어 라인 오른쪽에 혼자. 관련.
주방 뺐고.
천천히. 아비.
어, 아파라.
트레 왼쪽에.
랠리 있겠다.
날
망치 돌 것 같.
트레 뒤에.
아노라인.
트레 반.
그래 필.
오케이.
어, 나 죽었어.
라인피.
할만해 할만해. 아, 컷. 자리야 필.
어, 트래피.
자리야 필.
위도우 오른쪽 이 층 술집.
잡아. 위도우 컷 위도우 컷.
나이스.
아, heal me heal me.
포인트 포인, 포인트 좀 붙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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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밈 내가 밈. 나도 같이 밈.
아, 아, 나, 나, 나도 붙을게. 자란이 앞에 나가요, 나가요, 나가요.
그냥 레킹 나옴, 레킹 나옴.
나 우리
오케이, 레킹.
아, 나 빼야겠다.
레킹 좋아, 좋아, 좋아.
레킹 반.
볼 좋아.
어, 랠리, 랠리 켜드림.
쟤네 볼 왼쪽 간다. 볼 왼쪽 간다. 부조화로 트레니 트레니 거기.
위도 정면 이 층.
오케이.
이거 랠리 킬게, 자리야. 압박하면.
자, 젠야타 컷.
위도우 내가 봐줄게.
아니.
볼. 자리야 필, 자리야 피따길.
이거
둘이
네, 두 명 없,
거점 압박 좀, 거점 압박 좀.
네, 두 명 없는데.
위도님 거기 볼가요? 위도님 볼가요? 위도님 볼가요? 트래필?
돌아원 돌아원 돌아원.
거점, 거점, 거점.
주방 백도.
볼 뒤에 필, 볼 뒤에 필.
위도님 볼가요? 볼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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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피 한 칸.
허.
야라는 힐 안 돼요 이거?
아니 이거 근 아이고 아깝네.
거점박이 왜 이렇게 안 됐지?
아, 자리야 좀 앞으로 나가서 거점 치러 가지.
우리가 없어서 얘기가 좀 빡셌어. 우리 불이가 없었어.
아하.
까비 까비. 힐 주고 있긴 함.
이 층 자리야.
내 머리 위에 자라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오른쪽에, 오른쪽에 자리야 있어.
트레 뒤에.
빠진다.
트래커.
나이스.
나이스.
우리 상대 위도우
차타 썼다.
힐 줬어.
걸렸는데?
와우!
야타 보자. 야타헤드 야타헤드. 볼필. 와 너무 맛있어. 저 이거 웨이층
궁 좀 많이 썼다.
왼쪽 자리 먹으러 가자.
올라갈게요.
<clears throat> 사탄.
자라님.
위도 위치 안 보임?
사탄 걸렸다 그래.
위도 정면.
아비.
이점이다 이쪽 정면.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이도 이점.
나이스.
어 나이스.
볼 오른쪽.
오른쪽 볼트 계속.
볼 뒤에.
앞에 올 수 있나? 앞에 고고.
오른쪽 레킹.
볼 반피인데? 트래필?
이렇게.
트레 노릴걸.
돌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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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원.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볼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아래.
위도우 왼쪽 아래 끝에. 볼 뒤로 오는 것 같은데.
주방 있으신가?
볼방면 이거 볼 못 잡나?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 바로.
볼 잡을만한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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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까 브리까 브리까.
트래커.
왼쪽 자리야.
위도우 왼쪽 있다.
어.
야타 혼자, 거점에 야타 혼자, 거점에 야타 혼자, 거점에 야타 혼자.
차례 노바보 차례 갑자기 차례 갑자기 차례.
거점에 야차 혼자라는데.
오케이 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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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따마 야따마.
위도 이제 왼쪽 못 나와 지금.
보보보보. 보르원 보르원.
위도우 오른쪽.
나이스.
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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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트레 트레.
루시오 방면.
빠르쇼 빠르쇼.
내 자리야. 민서님.
윈자? 트레.
민자. 위도, 위도 있어, 위도 있어.
그 트레 이쪽 온다 트레니.
위도 그 꼭대기 오른쪽 위에.
힐팩 제가
위도 때문에 못.
위도우 오른쪽 있는 것 같아. 위도우 정면인가? 안 보이네.
위도, 위도 정면 이 층. 그 영화관 위에.
오케이.
와 트레 필.
원숭이 점프 빠졌고.
한 뺨.
네, 주방 빠짐.
그렇게 빠졌어.
원숭이 반. 원숭이 필, 원숭이 필. 맞다.
위도 때문에 올라가.
자리야 왼쪽 안에.
아 죽었다. 어 자리 혼자인데 자리에 밀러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위도 조심, 위도 조심. 밀자임? 밀자, 밀자, 위도 없어, 위도 없어.
자리 잡으러 가죠 저거?
아, 오케이, 오케이.
트레 필.
혼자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브리원 브리원.
혼자라고 한 사람 누구야? 빨리 네 명이잖아 이거.
죄송. 아, 혼자 어, 아까 아까 내 죽였을 때 혼자였는데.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아, 까비 까비.
안 죽었지?
아쉽네 그거는.
어?
윈스턴 찍을게.
다연제야 그런 거. 네, 나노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어, 나 필.
나노 빨라요.
더.
네, 저거 좀 말해줄게요.
그게 뒤로 오래?
어이구.
거점.
아, 나 잔데?
아이고?
아멘. 개튀어. 우리 살자.
아이어 위도님, 저희 갈게요.
잘 가요.
아.
그걸 안 눌러요.
와, 이거 좀 불안한데? 못 밟을 것 같은데?
이거 줘야 될 듯? 우리 너무 없다.
그러니까 너무 고속도로인데 이거.
원숭이 왼쪽에.
위도 입구 째고 있어요. 위도 오른쪽 입구 째고 있어요. 왼쪽 창문 창문.
이 제공으로 가죠.
아이고야. 네, regroup 해야 될 듯 이거. 우리 디바 바꿀 때까지 기다리지.
윈스턴 배달.
위도 정면 방패 뒤에 있는데?
주방 빠졌고. 이 앞에 갈 준비 이거.
어, 밀릴 수도 있다. 머리 윈스 있어서.
자리 오른쪽 왔다. 앞에 갈게 이거.
머리에 윈스 있어서 밀릴 수도 있다 이거. 땡길게요 이거 오른쪽.
위도우는 컷?
트래커 일단.
쿠키 줘요.
이거 앞에 뒤에 있는 애들부터 잡죠.
아,
아, 정면.
이거 윈 자리 이거 확실히 잡아야 되는데? 자리 좀 푸시 좀.
아, 나 힐 못하겠. 원숭이 나 본다?
오, 저탄 개맛.
나 죽는데? 나 죽는데? 나 죽는데? 어.
빠졌어요 빠졌어요.
위도 정면이야.
볼 지금 상대 큰 킷 왼아래.
오케이.
트레 오른쪽임 지금.
자리야 필.
우리 볼 볼쪽 민다.
자리야 반. 프리 반.
여기 막아봐. 우리 맞궁이야 맞궁.
뭐 다시 밀자, 다시 밀자.
위도 거 위도 거.
볼필, 볼필.
볼것 볼것.
저 자리 제 자리야 멀어.
위도, 위도 큰, 위도 큰 백방.
어, 위도우 죽었음, 위도우 죽었음.
위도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위도 잡았어요. 이 앞에 잡으러 가자. 올 수 있나?
오케이. 뒤틀에 있다. 이거 트레 이거
트레
트레 왼쪽, 트레 왼쪽.
트레.
뒤, 나 이거 거점, 나 백도 봐줄게.
아, 트레 빠졌어 이거.
어,
트레 왼쪽에.
트레 왼쪽 큰 백, 트레 왼쪽 큰 백.
야타 나이스. 잘 잡았다.
잘해보자 잘해보자.
트레 못 잡아주나? 방까지. 고른다, 볼.
누님 머리 위에 볼 있음?
위도 훅 쳤다.
위도우 훅 빠지는 소.
위도 창문? 고른다.
볼 누님 좋아 돼요
볼 뒤에.
그랬죠 볼.
좋아.
필도 넣었어.
볼부 좋아 볼부 좋아.
다시 오른쪽 이 층 먹으러 가.
위도우 보고 있나? 우리?
아니 아니 틀었어.
아, 이거 거점 쪽 봐야겠다, 우리.
어, 거점 땡겨보자.
위도우 반?
일로 와봐 땡겨봐. 나 초월 있어.
자방 뺐다잉.
볼 정면, 위도 이 층 정면.
주방 없고.
방, 볼 정면.
아, 피가 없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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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포인트.
잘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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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보자.
철 깨줄래? 잘해보자.
맞춰 맞춰. 다리.
거점 밟아야 돼!
어.
위도 지금 정면.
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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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따.
할만해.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어, 볼필, 볼필, 볼필. 나 거점 밟고 있어.
위도우 보이나?
야따 야따.
위도
어,
어, 볼필.
트레이서 있어.
위도 왼쪽 이 층이야.
위도 트레이서 있어요.
내가 마크 중, 내가 마크 중.
트레 부조화야.
트레 노렸어.
위도 필.
나이스.
나이스.
어, 쉣. 너무 물려.
위도 왼쪽 방, 위도 왼쪽 방.
위도우 왼쪽. 컷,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위도 왼 이 층.
아, 컷. 자리야 필. 네.
어트레 뭐 랠리 킬게. 자리야. 압박하면.
자, 젠야타 컷.
잘해요.
트레 뒤에.
봐준다.
트레 컷.
이 점이다 이 점 전부 다.
위도우 컷, 위도우 컷.
브리 브리 브리.
트레 컷.
나 이거. 킬게요, 이거.
위도우는 컷.
그래, 그래.
높이.
오, 쉣.